네, 아, 목소리만 들으면 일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, 현실은 삼백만 원, 단타개미 박씨입니다.
시세 포착.
네, 오늘 일월 칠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좀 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들이 꽤 있네요. 네, 일단은 그린케미칼 네, 주문됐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일 퍼센트 물량 반 정도 수익 실현 미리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
매도,
네, 지금 분할 매수 세팅 중에 일단은 매도가 돼서 네, 일단은 만 오천 원 제 매입가, 손익분기 매입가 건드리지 않는 이상 홀딩 아니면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저거는 위지트는 제가 다른 세 번째 계좌 지금 노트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위지, 위지트는 지금 그 거의 이제 비트코인이 사천만 원 가까이 되는 바람에 뭐 말씀드린 순간 그린케미컬 지금 방금 전에 강한 슈팅 한번 나왔고요. 네, 이 퍼센트 지났기 때문에 일단은 반 정도 수익 실현 걸어놓고 나머지는 불타기 할지 아니면은 일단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어우, 육 퍼센트 굉장하네요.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이 정도면 불타기를 한번 들어가 되지 않을까. 브이아이까지 지금 거의 다 왔죠. 어, 저는 이렇게 체결이 다다다다닥 되는, 어, 저게 너무 좋습니다. 네, 변동성이 또 크기 때문에. 네, 일단은 요거, 어, 일단 불타기로 한번, 네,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매수를 해도 제 손익 분기 매입가가 만 오천이백오십육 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, 말씀드린 순간 아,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은 네, 또 반 정도 물량 수익 실현 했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머지는 만 오천삼백 원 정도. 네. 깨지 않으면 홀딩, 깰 것 같으면 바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조금 힘이 약하다고 생각이 돼서 어쩔 수 없는 파트라슈 던졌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오성 첨단 소재도 괜찮고, 지금 오성은 아마 그 이제 바이든 그 관련주라서 지금 힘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요거는 제 이제 세 번째 계좌. 네, 아주 파랗고 보기 좋죠. 네, 저희 내동매매 시원하게 하는, 네, 말씀드리는 거 한화솔루션 어, 힘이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첫 번째 주문 체결이 됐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지금 소리는 노트북에서도 똑같이 한화솔루션 들어가는 소리입니다. 네, 강력한 슈팅 주면서 고점을 뚫을 것인가 말 것인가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네, 뚫었네요. 아, 네, 뚫는 순간 <laughs> 제가 요 매도 세팅을 늦게 해가지고 바로 내려가 버렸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요거 분할 매수해서 일단 다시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노트북까지 신경 쓰다 보니까 이게 네, 노트북도 지금 제가 걸어놓은 매입 가격에 체결이 됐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노트북으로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사실은 <laughs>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매도 세팅을 안 하는 바람에 아, 이게 아직 서투른 것 같습니다. 노트북으로 왜 같이 하냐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, 노트북은 제가 두 번째 계좌로 지금 오전장 단타 똑같이 치고 있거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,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근데 쾌속 주문을 이 컴퓨터에서 해놓으면은 어, 바뀌더라고요. 그러니까 금액대가 다르기 때문에 금액을 다 다르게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가상화면 이 번으로 가서 세팅하면 되지 않을까 해서 해봤는데 안 바뀌더라고요. 똑같이 그냥, 아, 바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예 다른 컴퓨터로 이게 접속을 해야 되는구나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완전 전업에 빠지고 어, 컴퓨터를 한 두세 대 놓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큰 책상이 있는 사무실로 간다면 컴퓨터 한 두세 대 세팅해놓고 할 예정입니다. 시원하게 또 물량, 에, 던지고 있네요.
오만 육천이백 원 건드리면 또 체결이 될 것 같네요. 같이 이렇게 호가창 구경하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대부분 분들이 이제 뭐 매수 잔량이 많으면 내려가는 이제 추세다, 매도 잔량이 많으면 올라가는 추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음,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네. 지금 네, 뇌동매매 흔적들을 <laughs> 열심히 보고 계십니다. 위지트는 네, 던지겠습니다. 이거는 다른 계좌인데 네, 좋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장원테크 뭐 이십사 퍼센트 기가 막히죠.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 계좌로 또 다른 매매를 지금 연습도 하고 뇌동매매도 하고 있어서 재밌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일단은 또 체결이 된 것 같고요. 일단은 매도 걸어놓았던 거 취소하고, 아직 뭐 오십만 원 정도기 때문에 일 퍼센트 반 정도 물량 수익 실현 네, 걸어 놓겠습니다. 아마 저 시초가를 뚫어줘야지 쭉쭉쭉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그래도 일단 밑꼬리 달았다는 건 뭔가 좀 지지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, 냄새가 아주 스물스물 나고 있네요. 이때가 이제 제일 간질맛 나죠. 시원하게 한번 싸주면 바로 될 것 같은데, 이제 여기서 안 싸주면 점점 이제 매도 물량이 쌓여갑니다. 그렇죠. 일단은 매도 호가가 얇아서 강력한 슈팅이면 쭉 올라갈 것 같은데, 대부분 이런 호가는 이제 내려가는 효과죠. 대부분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매수가 체결됐고요. 노트북에서 노트북 지금 손익분기가가 지금 보시는 것보다 좀 더, 어, 좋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는 아마 하, 저보다 한 호가 더 낮게만 와도 체결이 되고, 저는 그 호가보다 한 호가 올라가야지 수익 실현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일부러 노트북은 이거보다 매입 단가를 좀 더 낮게, 어, 체결이 되도록 네, 계속 좀 세팅해 놨고요. 일단은 다시 쭉 밀리다가 밀리지 않고 올라오면서 밑꼬리 달면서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가는 저 신호가 저는 보기 좋더라고요. 네, 좀 이렇게 슈팅 나올 수 있는 네, 매도 체결이 됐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노트북에서 네, 오만 칠천삼백 원 저도 이제 체결됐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머지는 일단은 제 매입가 건드리지 않으면 홀딩, 건드릴 것 같으면 네, 어, 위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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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네요. 지금 호가가 나, 잔량이 없어서 한 만주 두 번씩 그냥 때려버리면 제 손익분기점 바로 깰 수 있기 때문에 초집중해야 됩니다. 초집중. 쭉쭉 올라가 주세요. 자꾸 뿅망치 맞으면서 내려오네요. 네. 지금 개미분들, 저 같은 개미분들이 쭉쭉쭉 타고 있는데 저렇게 형님들이 탁탁 던지면 추세가 변환이 되죠. 아, 흐름이 좀 쉽지 않은 건, 아, 네. 던지겠습니다. 던지지 않았네요. 네. 저때 던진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이제, 아, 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던졌습니다. 네, 오늘 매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오늘 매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린케미컬 매매를 했고요. 여기 보시면 만 사천구백오십 원, 네, 체결하고 반 정도 물량 수익 실현, 또 이 퍼센트에 또 반 정도 물량 던지고 흐름이 괜찮다 싶어서 불타기 소심하게, 어, 두 주 정도 했고요. 흐름이 더 이상 안 좋은 것 같아서 일단은 던졌습니다. 네, 아마 불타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으면 백 퍼센트 제 매입가 오, 만 오천이백 원이면 또 아슬아슬하게 버텼을 수도 있겠네요. 네. 하지만 요거는 이제 저의 몫이 아니라는 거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, 아, 스펙타클 했죠. <laughs> 네. 여기서, 어, 세 주 들어갔고요. 이십일만 원 원치. 그래서 여기서 반 정도 물량이 수익 실현 됐는데, 제가 노트북으로, 어, 그림자 매매, 나루토의 분신술이죠. 자, 그거 매매 진행하면서 요거를 놓쳤습니다. 그래서 쭉 빠져서 마이너스가 찍혔고요. 그래서 아예 온 김에 또 분할 매수로 한번 대응해보자 해서 분할 매수 된 다음에 쭉쭉쭉 지나서 여기서 반 정도 물량 수익 실현되고 나머지 매입가 건드릴 것 같아서 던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총 팔천구백오십 원, 어, 삼각김밥 여덟 개 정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금액 벌었고요. 일단은 뭐 십이월부터는 그래도 꾸준히 네, 수익이 나고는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하루 빼고는 열심히 잘 수익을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습니다. 아무튼 뭐 남은 시간 다들 성공 투자하시고, 어, 뇌동매매 조심하시고, 뇌동매매 하실 거면 저처럼 세컨, 서드 계좌로 신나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